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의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또 보좌에 둘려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아멘. 지난 한 주 동안 우리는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첫사랑을 회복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아주 깊이 묵상해보는 귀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첫사랑을 회복하라는 말씀은 에베소 교회에게 예수님께서 주신 아주 엄중한 경고의 메시지이자 말씀이었습니다. 계시록을 보면은 이 에베소 교회뿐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일곱 개의 교회에게 편지를 보내시면서 각 교회들이 반드시 들어야만 한 아주 중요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 중에는 어제 들었던 어, 것과도 같은 아주 신랄한 경고가 들어있는 한편 빌라델비아의 교회의 예와 같이 아주 깊은 위로와 칭찬이 담겨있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런 메시지는 아무 효력이 없는 권고 정도가 아니고 교회의 주인이신 왕으로서 주님께서 전하시는 아주 중요한 명령이 담겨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깊이 회개하며 순종할 때에는 새로운 부흥이 그 앞에 기다리고 있었고, 반대로 여전히 옛 습성에 빠져서 원래의 모습을 계속 유지한다면 주님께서 교회에게 부여하셨던 그 능력과 영성을 옮겨버리신다는 아주 무서운 경고의 말씀이 담겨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 일 후에 보니라는 전환으로 시작이 됩니다. 일곱 교회에게 전하셨던 현재의 일이 이제 마무리되었고 앞으로 나오게 되는 말씀들은 완전히 새로운 장면을 보여주시겠다는 의지의 표명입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에 엄중한 진실됨을 보여주기 위해 사도 요한에게 가장 먼저 보여진 것은 높은 하늘 위 보좌에 계신 영광스러운 하나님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영광을 눈으로 보며 도저히 그 말씀을 따르지 않는다거나 마음속으로 반발한다거나 다른 생각을 품는 것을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위엄찬 영광의 왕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마도 요한이 이 글을 쓰면서 이 장면을 구체적으로 서술한 것은 이 글을 읽는 독자들 또한 이제부터 나올 하나님의 묵시를 가볍게 생각하지 말고 목숨처럼 귀하게 여기며 따르라는 강력한 의지를 표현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한 주 특새로 인해서 계시록 말씀을 천천히 다 살펴보지 못했지만 지나온 구절 중에 서머나 교회에게 보낸 편지가 이를 잘 해석합니다. 예수님은 서머나 교회에게 장차 많은 고난이 있을 것이라고 예언하십니다. 하지만 이 고난은 다음에 영광스러운 주님께서 너무나도 놀라운 은혜를 베푸실 것이기 때문에 이 상을 바란다면 죽도록 충성하라고 명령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놀라운 영광의 왕께서 죽도록 충성하라고 하시는 말씀을 서머나 교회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또한 반드시 들어야 할 것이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상교회에게 주시는 명령은 굉장히 엄중하고 무거운 것이 많습니다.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서 모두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에게 맡겨진 명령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하지만 어떤 의미에서 우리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이 하나님의 명령을 생각할 때 할 수 있을 때 하고 하지 못한다면 어쩔 수 없다는 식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빛과 소금이 되라는 그 명령도 주변의 눈치를 봐서 박수를 받을 분위기가 조성이 된다면 조금 노력해보고 그렇지 않다면 가만히 있는 것이 지혜롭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증거하며 복음을 전하는 삶도 나의 개인적인 욕구들이 해결되고 시간이 남으면 하는 것이라고 인식하고 있죠. 어느 것 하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명령들 중에서 정말로 주님께서 서머나 교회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죽도록 충성하며 실천하는 것은 그다지 찾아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 본문에서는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에게 죽도록 충성해야만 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를 제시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명령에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서 충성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온 천하와 만국을 크신 영광을 가지고 다스리시는 온 우주의 왕이자 통치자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상이나 벌에 앞서서 그분은 모든 주권을 다 가지고 계신 왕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가 하시는 말씀과 명령에 순종해야만 합니다. 마치 태초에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라고 말씀하셨을 때 빛이 그것을 순종하였고, 어둠과 빛이 나뉘어서 낮과 밤이 되라고 말씀하셨을 때 어둠 또한 그것을 순종했던 것처럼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뜻 앞에서 무릎 꿇고 잘 듣고 따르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니 우리 또한 이제부터 요한계시록을 통해 소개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잘 듣고 우리가 마지막 시대의 교회로서 마땅히 행해야만 하는 본분을 잘 순종하며 실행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떠올릴 때 한 가지 그림을 생각하곤 합니다. 어제 최순석 목사님 말씀 속에도 등장했던 것처럼 우리 마음의 문을 한없이 두드리시는 예수님입니다. 하지만 대부분 그림 속의 예수님은 허름한 옷을 입고 온화한 표정으로 작은 문을 조심스럽게 두드리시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우리 자유의지를 너무나도 존중하시고 사랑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굳이 억지로 그 빗장의 마음의 문을 꺾지 않으시고 기다리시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언젠가 우리가 준비가 될 때 살그머니 문을 열고 우리의 얼굴을 마주볼 것을 기다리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으로 우리는 상상을 하곤 합니다. 저도 구글에 예수님 그림을 검색을 해보니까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예수님 다음으로 많이 나오는 그림이 바로 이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온화한 모습의 예수님이었습니다. 이런 인상이 있어서 그런지 많은 신앙인들이 아직도 어린아이와 같은 자세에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 잠깐만요. 제가 조금만 더 준비되면 순종하겠습니다. 나도 세상에서 누릴 것들을 좀 더 누리고 즐기고 남들처럼 살아본 다음에 제 마음이 준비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일도 하고 교회도 봉사하고 주님의 명령을 따르겠습니다라고 변명하며 온전히 결단할 것을 주저하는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간혹 계산적인 생각으로 하나님께 드릴 충성과 자신을 위한 마음을 저울 위에 놓고 재단하는 모습을 찾기도 어렵지 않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우리의 인식이 우리 스스로의 자유의지와 비슷하거나 아니면 오히려 조금 낮은 곳에 위치하고 있다는 교만하고 안일한 마음 때문이 아닐까 반성해 보아야만 할 대목입니다. 만약 우리가 사도 요한이 오늘 말씀에서 보았던 그 높은 보좌와 그 위에 계신 영광의 하나님을 직접 만난다면 그때도 우리가 이렇게 말을 하고 교만하게 행동할 수 있을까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아마 이 자리에서는 우리 또한 사도 요한과 같이 바닥에 납작 엎드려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던 많은 죄에 대해 회개하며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고 간절히 애원할 것이 분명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하나님의 모습은 마치 형형색색 빛나는 보석과도 같고 그 주위에 무지개가 떠있을 정도로 휘황찬란한 광채 속에 계신 하나님입니다. 삼 절 말씀에 보니 이렇게 표현합니다. 앉으신 이의 모양이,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아마 이런 성경의 설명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 생각할 때 광채를 떠올리게 된 것 같습니다. 씨에스 루이스의 말에 따르면 많은 서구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생각할 때 빛이 나고 아름답고 웅장한 합창단이 노래 부르는 장면을 생각한다고 합니다. 아마 그것은 우리 또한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하지만 히브리어의 근원에 보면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영광이란 그 단어는 카보드, 무거움, 엄중함이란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빛나는 광채의 옷을 입으신 하나님의 임재를 본 모든 사람들은 마치 중력이 몇 배는 늘어난 것처럼 그 임재의 무거움을 느끼고 그의 거룩하심 앞에 무릎을 꿇거나 바닥에 아주 납작 엎드려져서 그 말씀을 듣고 청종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모세가 성막을, 성막을 지었을 때 그 자리에 나타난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앞에서 모세는 감히 성막 안으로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솔로몬이 지은 성전 안에 가득히 들어찬 임재의 구름 때문에 제사장들은 서 있을 수조차 없었다고 표현을 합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선 아무도 하나님께 교만하게 말하는 자가 없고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힘차게 그 자리에 남아 백성들에게 전달되고 있습니다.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 앞에 당당하게 서 있을 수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일을 거역하거나 반역하려는 용기조차 우리는 전혀 낼 수 없을 것입니다. 이 모습은 사도 요한이 성령님의 감동이 되어서 볼 수 있었던 장면이라고 합니다. 만일 우리도 성령님의 감동으로 하나님을 깊이 만나게 된다면 아마 사도 요한과 같이 무거운 하나님의 영광을 마주보고 엎드리게 될 것입니다. 많은 교회에 다니는 성도들은 내가 뜨겁게 성령님을 체험해보고 싶다고 말합니다. 아마 성령님을 체험할 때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신비한 경험이나 현상을 어, 체득하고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을 기대할 것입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성령님을 정작 강하게 임재하심을 느끼고 체험한 사람들은 크게, 크게 두 가지를 경험한다고 합니다. 깊은 회개가 아니면 모든 것을 버리는 헌신입니다. 그리고 이 아침에 하나님이 임재와 영광을 바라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것 또한 회개와 헌신이 될 것이 분명합니다.
우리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다시 되찾아야 되는 것이 있다면, 회복해야 되는 것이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이 어떠한 주권으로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시는지 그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회복해야만 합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어린아이들을 살살 달래며 사탕으로 유혹하면서 말을 듣게 하는 젊은 부모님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순종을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저 높은 보좌 위에서 셀 수 없이 많은 천사들의 호위를 받으며 신약과 구약의 모든 말씀의 권세를 가지고 사역했던 스물네 장로들과 만국 앞에서 영광을 드러내신 하나님께서 하신 명령 앞에 우리는 서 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것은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이 아니라 마치 잘 훈련된 군사들이 목숨을 바치며 국가의 영광을 위해 싸우는 것과도 같은 헌신입니다. 가령 하나님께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명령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명령을 순종하는 방법은 내가 먹을 거 다 먹고 내가 즐길 거 다 즐긴 다음에 그래도 남는 것이 있다면 그것으로 베풀며 도우라는 의미가 전혀 아닐 것입니다. 오히려 손해를 보는 한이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신 이웃을 헌신적으로 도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말씀에 순종해야만 하는 이유는 큰 상급을 우리가 받을 기대를 가지고 있기 때문만이 아니라 만군의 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시고 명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순종으로 인해 상급을 받는 것은 차후의 문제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우리는 덮어놓고 순종하는 믿음이 더 많이 필요한 시기를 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계시록을 계속 읽어나가다 보면 이 보좌 위에 앉으신 하나님이 <clears throat> 그 앞에서 모든 부활한 육체가 서서 심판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거대한 하얀 보좌 위에 앉으신 하나님과 그 어린 양 예수를 보고 이제까지 말씀을 잘 순종했던 사람들은 환호성을 지르며 기쁘게 그 어린 양께 달려나갑니다. 하지만 이제까지 그 말씀을 전혀 순종하지 않았고 그럴 의지조차 없었던 사람들은 곧바로 뒤를 돌아서 달려나간다고 합니다. 그들은 산과 바위 틈에 숨어서 어린 양의 영광과 진노로부터 우리를 가려달라고 애원하는 날이 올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명령에 죽도록 순종하며 충성하는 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영생의 문제가 달려 있다고 보아도 좋습니다. 진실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성령으로 보좌 위에 계신 하나님을 만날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각자의 마음속에 펼쳐진 보좌 위에도 주님을 모실 것이 분명합니다.
이는 곧바로 순종하는 삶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하나님의 사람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잘 정립할 수 있는 그 기회가 이 말씀으로 인해 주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양자로 받아주셨고, 그래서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은혜입니다. 우리가 그럴 자격이 있어서 받은 것이 아닙니다. 이 은혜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전능하신 영광의 왕이시며 창조주이십니다. 우리는 그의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그가 하신 명령은 우리에게 그 모든 것보다 더 높은 우선순위에 놓여야만 합니다. 우리가 이 땅 위에서 보내는 모든 시간은 그 순종을 배워가며 날마다 더 깊은 헌신 가운데로 나아가는 것에 그 목적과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 올해가 한 달 남짓 남은 이 시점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로 임하셔서 우리를 성령님 가운데로 초청하시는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그 보좌 앞에서 들은 모든 명령을 기쁘게 하지만 경외함으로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든 뉴욕 장로교회 성도가 되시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이 우리 마음의 보좌 가운데 올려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기를 성령 하나님께 간구드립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루하루를 살 때 나의 욕구와 욕심을 충족시키며 그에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 충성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정말 선하고 신실한 백성으로 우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간구드립니다. 모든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